자, 미드 사일러스 정복자를 거의 대부분 들죠. 정복자의 마나 좀 딸리는 거 감안해서 침착, 승전보 드셔도 됩니다. 강인함의 최후의 저항, 그리고 비스킷의 시간의 곡 물약 들어서 라인전 조금 더 버틸 수 있게 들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트는 부패 물약 스타트를 할게요. 사일러스 같은 경우에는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는 조금 약한, 그러니까 센 그런 챔프는 아닌데 라인전 자체가 이제 한 W 한 삼 레벨 찍고 뭐 오 레벨 찍고 해서 오 렙이나 아니면 구 렙, 칠 렙 막 이런 타이밍들에 이제 W 레벨이 올라가고 쿨감이 올라가고 이럴수록 W를 이용한 그 체력 회복을 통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전투가
소환사의 협곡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혁명이 되지.
가능한 그런 챔피언이라 약간 중후반에 조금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챔피언이거든요. 일단 라인전 단계에서는 뭐 딱히 할 게 없어요. 일 레벨에 E 스킬 찍고 딜 교환을 한번 한다든지, 이게 아니라면은 Q 스킬 찍고 미니언 받아 먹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시면 되고, 일단 사일러스 궁극기 자체가 되게 변수가 많은데 일단 상대방에 에코 있으면 너무 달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짜로. 일로 와봐. 일 레벨 딱 요거 끝. 이런 식으로 딜교해주시면 돼요. 일 레벨 E 쓰고 그냥 바로 사슬 맞추고 평평 두 대 때려도 되고, E 평, E 평. 결국에 E 스킬 쓰면서 사슬 맞춰주고 평타 두 대가 일 렙 딜교환이고,
집에 쳐부술 시간이군.
나머지는 뭐 그냥 이제 씨에스 받아 먹어야겠죠. 다 먹어주고 이 레벨에는 이제 선택인데 Q 스킬을 찍고 좀 견제를 할지 원거리에서, 아니면 W 스킬을 찍고 들어오는 적이랑 맞다이를 쳐줄지.
반란의 씨앗.
오, 좀 계신데 이런 식으로 정복자 쌓으면서 딜교환 하시면은 정복자 회복도 있고 이제 W 회복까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뒤로 계속 빠지게만 만들면은 이제부터 라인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겠죠. 상대는 씨에스 막타 많이 못 치고, 다시 상대 스킬 빠졌으니까 앞무빙 치면서 압박 주고, 이러면 흘리는 씨에스 나올 거고, 다시 지금은 삼 레벨이니까 살짝 빠져주고, 저 이번 요 씨에스 먹고 나서 딜교환 바로 걸게요. 에코가 W를 쓰는 것만 잘 의식해가지고 싸워주면 될 것 같아요. 이 타이밍만 딱 빠져주고, 쉴드가 이제 빠졌으니까 다시 앞무빙 쳐줘서 씨에스 못 먹게 스킬 날려주고, 계속 씨에스 차이 이런 식으로 벌리는 거예요. 상대방 스킬이 빠졌을 때. 자, 다시 들어가서 W 써주시고 Q. 이게 꼭 사슬을 맞추고 쓴다기보단 W 스킬도 약간의 그 돌진성 스킬이기 때문에 이 스킬 써서 거리 좁히고 W로 거리 한 번 더 좁히고 이 스킬을 쓰시면 조금 더 가까이 붙어서 쓰는 이 스킬이다 보니까 가까이 붙어서 사슬을 날릴 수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맞추기가 쉽겠죠.
그 어떤 감옥
그래서 선템은 거의 벨트를 가는데 저는 점화석이 뜨면 거의 점화석을 갑니다. 물론 리볼버 먼저 올리면서 그냥 주문력 요거 증폭의 고서 사시면서 뭐 하셔도 되는데 점화석 나오면 쿨 타임 감소가 있고 벨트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좀 안정성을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초반 라인전 단계는 그렇게 센 캐릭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근데 좀 라인전이 많이 힘들다 하시면은 부패 물약 있으니까 암흑의 인장에 도란 링까지 하나 정도 사시면은 라인전 하시는 데는 좀 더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들의 사슬은 이제 내 아이러니하지 않나?
첫템은 일단 벨트 쪽으로 가주시고 스킬 선마는 거의 W 선마인데, 그리고 상대방이 치감 아이템이 나왔을 때 W 선마를 그만두고 다른 쪽으로 넘어가냐는 질문이 되게 좀 자주 있는데 저는 그렇게 딱히 하진 않고 그냥 웬만하면 W 선마하고 있어요.
아무리 눈성벽으로 가로막아 뛰어넘어
약간 제 플레이 스타일은
진실을 본 자는 다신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
그게 맞는 것 같아서 이거는 뭐 정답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계속 W 선마 해주시면서 스킬 빠졌으니까 들어가 주고 평타, 평타, 쿨,
적을 처치했습니다.
참 쉽죠.
갈등은 결국
딜교환은 거리가 너무 멀다 하면은 이 스킬을 쓰고 사슬을 먼저 맞춘 다음에 딜교환을 해야겠지만, 거리가 어느 정도 너무 벌어지지 않았다 하면 E 쓰고 거리 좁혀서 W 먼저 넣어놓고 그 다음에 E 쓰고 뭐 Q를 쓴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사슬
도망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추기가 더 쉽겠죠. 사일러스가 이 사슬을 못 맞추는 순간 딜교환이 좀 많이 말려요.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스킬을 써서 이 스킬을 앞으로 이렇게 돌진을 하면은 상대방은 내가 사이, 사슬을 쓸 거를 의식하고 무빙을 하겠죠.
어갑하는 사슬, 우리 실력이 만들어낸 거야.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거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이 스킬을 쓰고 사슬을 바로 던지는 게 아니라 Q 스킬을 쓰는 거죠. Q 스킬에 슬로우가 있으니까 Q 스킬을 맞춰놓고 슬로우가 걸린 대상한테 또 이제 그 다음에 사슬을 날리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왕도 왕비도 마력 척결관도.
좀 더 쉽게 맞추실 수 있으니까 라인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와드 지워놓고 꿀열매 위치 같은 거는 한 번씩 체크해 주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자, 너희가 만든 괴물을 봐라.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 에코 궁 뺏어주시고 이만한 궁이 또 없거든요, 진짜 사일러스.
시간은 잘
이런 식으로 무빙 유도하다가 스킬을 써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보시지.
암흑 속에서 십오 년을 보내고 비로소 광명을 얻.
저는 뭐 잡았죠. 가서 또 무빙 유도, 무빙 유도 안 해? 안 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방금 에코가 무빙했으면은 사슬을 좀 더 늦게 썼을 텐데 무빙 안하고 쭉 가는 선택을 해서 또 라인은 계속 이렇게 passive skill cool 돌려주시면서 패시브로 최대한 미니언 많이 때려주시면서 라인 푸시하셔야 되고, 이제부터는 지금 돈이 살짝 애매하긴 한데 지금 집에 간다고 벨트가 뜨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을 조금 더 모으는 게, 라인 주도권 잡으면은 이제 벨트 나오고부터는 라인 푸시가 이제 빠르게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뭔가 좀 다른 할 것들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너도 갇혀봤잖아. 건 잘할 텐데.
이리 오실까?
저는 W 여기 썼거든요. 그리고 스킬 못 맞춰도 거리 좁혀서 최대한 W 쓰시면서 하면은 지금 W 사 레벨 찍혔죠. 이러면은 이제 피음량이 또 이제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체력이 적을 때 혹시 잘못 들어가면은 쿨 먼저 써주고. 어, 이거 걸리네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그래도 무빙 최대한 유도 시켰죠?
형과 아우가, 아비와 아들이 하루에
아래? 아, 까비. 지금 뭐 어, 살짝 아쉽네요. 방금 사슬을 못 맞추긴 했지만 저런 식으로 무빙 유도시키면 다른 스킬 쿨을 벌 수가 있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W라든지 Q라든지. 그래서 사슬을 바로 쓰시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좀 간 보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에코가 집을 안 갔는데 다음 라인이 대포라. 그리고 잘 풀렸다 하시면은 인장 가셔서 뭐 매자에 가시는 것도 좋긴 좋은데, 일단 지금부터 그냥 사일러스의 좀 정답에 가까운 플레이만 좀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만나지도 못하고 손이 닳도록 일하다 인생은 그게 다가 아니란 걸 보여주고
지금 상대방이 집에 갔죠. 집에 갔으니까 스킬 써주시면서
제압되었습니다.
라인 밀어주시고, 라인 밀었으면은 시야 좀 더 깊게 하죠. 깊게 해주고 시간이 남으니까 움직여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일러스도 이제 기동성이 꽤 좋은 편이기 때문에 지금 가서는 이제 그 부분은 못 뺏고 문도궁 뺏을 수 있으니까 문도궁을 뺏어서 그거를 먼저 노려줄 수 있는 시도를 하죠. 이렇게 써주고 스킬 유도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무조건 맞출 수 있게끔 막 그리고 사일이 진짜 좋은 게 W 데미지가 꽤 세기 때문에 막타치기가 진짜 좋아요. 대신 너무 막타 치려고 하다가 W 아끼다 보면은 원래였으면 W cool 두 번 돌릴 수 있는 건데 막타 간재고 있다가 간보고 있다가 한 번밖에 못 쓰는 그런 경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질서가
일단 top이 조금 힘들어 보이니까 top으로 로밍 다시 가줍시다.
주인도 종도 없는 세상을 보여주겠다.
타워골드 먹는 것도 뭐 좋긴 한데 아무래도 근접이다 보니까 타워골드 욕심을 많이 내다 보면은 좀 위험해지는 상황이 나올 것 같아요. 잘 찍어주시고, 레넥톤도 도주기가 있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E 쓰고 Q 쓰고 벨트 쓰고 따라가서 안 됐네요.
생각 없는 자들의 눈가림이
이렇게 따라가죠. 시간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방금은 뭐 도주기 플러스 점멸까지 써서 이렇게 못 잡은 거긴 한데 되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 벌면서 계속 시간 벌면서 스킬 쿨 기다리면 이런
고귀한
막을 수 없습니다.
식으로. 방금 같은 경우는 왜 기다렸냐면 그브가 한 턴 더 들어와주고 그레이브즈 궁극기도 없었고, 그리고 전 W로 피흡이 있으니까 절대 죽는 각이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민자
약간의 낚시를 한 거죠. 방금. 이렇게 여유 남을 때는 타워를 조금 먹어주고, 이래도 뭐 죽진 않겠죠. 이렇게 피가 없어도 W 스킬이 있기 때문에 스킬 쿨 돌려주면서 다시 뒤로 빠졌다가 들어가지고 스킬 쓰고 들어가서 W W. 자, 살짝 빠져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에코 궁을 뺏을 수 있는 시간이 됐고, 에코는 궁이 없죠? 어떻게 해야 되냐, 궁을 뺏어요. 그러면 이제 에코가 파밍을 못합니다. 다음 라인을 아마 파밍을 못하겠죠? 그러려면 전 아, mana를 조금 아껴야 될 것 같고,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에코가 집을 안 간다 하면은 지금 W 쓰는 것만 의식 잘해서 다이브 쳐주시면 되겠죠.
제압되었습니다.
가서 벨트로 좁히고 점화 저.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은 루덴이랑 존야 이렇게 두 개로 나뉘는데, 무난하게 가고 싶으시면 이제 조냐의 모래시계 가셔서 하시면 되고, 좀 내가 딜 많이 나와서 캐리하고 싶다 하시면은 루덴 가시면 되는데, 루덴의 장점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올가맬 수 없어.
일단 마나, 마나, 쿨감, 데미지 이 세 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먼저 조냐를 이코어로 가느냐 하시면은 안정감. 사일러스는 이제 W로 계속 피흡하면서 오래 싸우는 챔프라고 말씀을 드렸고, W 쿨이 육 점 삼 초, 육 점 삼 초인데 조냐의 모래시계를 쓰면은 이 점 오 초 버는 거니까 한 번 더 W를 돌릴 수 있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권위에 맞서라. 그 숨.
그래서 역으로 잡아내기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조냐의 모래시계를 좀 선택을 많이 합니다. 이코어로. 물론 루덴 가셔도 무방하고,
양떼 없는 양 막대기
에코 bottom 미아ping 찍어줬는데 죽는 거는 뭐 이제 정글러가 전령치고 에코는 아래 있고 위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인마는
있어봤자 레넥톤 이 대 삼 싸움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쪼여줍시다. 이거 그브가 궁을 써서 여기 넘어갈 것 같긴 한데 따라가 보죠. 레넥톤도 있네. 트린이 궁이 있으니까 그건 알아서 하시라고 하고. 뭐야, 그브가 졸로 갔네?
차갑게 굳은 손 권력을 없애주마.
이럴 거면 이런 식으로 거리 좁힐 때 벨트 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방금 조금 위험했다면은 초시계 쓰면서 한 턴 더 버텼겠죠. 궁이, 궁이 없나 보네. 넘어가 버리면 귀찮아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왕의 머리를 조아릴 차례.
아래 까비 W 연타해주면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일러스가 만약에 주도권을 한번 잡아서 뭐 딜로 한 번에 잡아낼 딜도 안 나오고 상대 입장에서 그러면은 사일러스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유쾌한 게
W를 계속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진짜로 사일러스 판인 거죠. 가실 수도 있어서 W 한 턴 버텨주시고 빠져줬다가 이래서 조냐를 가는 거예요. 이래서 W 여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래서 조냐를 가는 겁니다. 방금도 무조건 지는 상황이었는데 서로 합류가 됐고, 그러는 과정에서 W 쿨을 한 번 더 돌리고 말고가 방금 승패에 영향을 엄청 끼, 끼쳤죠.
그들의 사슬은
방금 루덴이었으면 딜은 조금 더 나왔겠지만 레넥을 무조건 잡지는 못했을 거고,
아이러니하지 않나?
아마 죽고 그냥 거기서 졌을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일러스를 상대방으로 만나면은 대부분 이제 첫 템으로 시감칼을 가죠. 치유 감소. 더블유가 핵심인 챔피언이다 보니까 처형인의 대검 올려주시던지 아니면은 내가 에이피다 하시면은 모렐로노미콘 먼저 올려주시면 뺐을 때 가장 좋은.
난 마법사로 데마시아는
백과리님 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아! 더블유가 안 나간다! 그래도 한타가 너무 이쁘게 매자에 깎이긴 했는데 예쁘게 열어줬으니까 됐네요. 그리고 사일러스 뭐 상성 같은 경우에는 판테온이라든지 루시안 이런 에이디류 챔프들한테 좀 약하고, 조이 같은 라인전 센 픽한테도 좀 라인전 단계에선 약하죠. 라인전이 센 챔프가 아니니까. 에코처럼 그냥 미드 에코 나온다? 그럼 사일러스 하면은 에코는 그냥 진짜 울기만 해야 돼, 울기만. 블루 챙겨주고 사이드 가서 사이드도 한번 해보죠.
복수한다.
그리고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궁극기를 뺏는 게 좋을까? 내가 사이드로, 사이드를 하고 있을 때는 뭐가 좋을까? 레넥톤 궁이나 문도 궁을 뺏어서 체력 회복을 하면서 싸울지, 에코 궁을 뺏어가지고 상대방이 오면 에코 궁으로 빠져나갈지, 아니면 그부 궁을 뺏어가지고 딜, 딜을 조금 더 보충을 할지 상황에 맞게 하셔야 돼요.
저들은
당연히 이쪽에 애들이 많이 없고 일 대일 같은 이런 지금 bottom에 이런 상황이라면은 뭐 그부궁이든 아니면 레넥궁 뺏어가지고 일 대일에 좀 더 치중하시면 되고,
저들이 죄를 저지른 때보다 더 끔찍.
이렇게 많다 하면은 문도궁이든 에코궁이든 뺏으면 되겠죠. 지금 가장 좋은 건 그래도 에코궁이기 때문에 에코가 보이면 바로 궁 뺏어줍시다. 뺏어주시고, 이거는 에코보다는 아펠리오스한테 가는 게 그래도 이득일 것 같긴 했는데 에코 궁 쓴 거죠. 이거 에코 궁 있으니까 살짝 무리해볼게요. 안 되면 말고 식으로.
에코궁이 있으면 이게 장점이죠. 그냥 들어가서 어, 아님 말고 하고 궁으로 빠지면 돼서. 어차피 내 궁극기도 아니고 남의 궁극기. 그리고 미드 레넥톤 같은 거 만약에 나오면은 미드 레넥은 사일 상대로 어떨지 좀 궁금하실 텐데 더블 선마하고 팔목 보호대부터 가시면 어느 정도는 좀 할만하더라고요. 자신이 있어서 이러는 거예요. 일단 에코궁은 못 뺐네요. 그럼 레넥톤 뺏어서 올려주고 천천히 더블유 cool, 더블유 cool 돌려주고. 지금 치감칼이 있죠, 아펠이. 에코 궁 위치 잘 확인하면서 피할 준비. 우리 팀 원딜이 드레이븐이었네.
도저히 막을 수
다시 가서 스킬 쿨 돌았으니까 붙어서 벨트 쓰고 더블유. 이렇게 안 된다면 사슬인데, 아 이건 천천히 쓰면서 보여드리려다가 더블유 못 썼네. 이 벨트로 거리 확 좁혀서 그냥 더블유 딜 넣어버리시면 돼요.
포탑을 파괴.
이걸로 쳤으면 이런 식으로 E 쓰면서 그냥 들어가서 쓰시던지.
잠깐 빌리는 거야.
더블유
너도 안 가져.
점화 걸고
전장의
이제부터 쇼
남
평생 만나지 못할 왕을
아펠 pentakill?
펜타킬 남
요런 식으로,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사일 별거 없어요. <clears throat> 그냥 가장 중요한 건 더블유 쿨을 돌리는 거고, 더블유 쿨을 돌리려면은 이 스킬, 이 스킬 활용도 잘해야겠죠. 상대방이 막 들어와. 그러면은 더블유 썼다가 뒤로 한번 빠졌다가 사슬로 다시 들어갔다가 좀 싸우다가 무빙 치다가 Q 스킬 써주고 그 다음 더블유 돌리고. 약간 느낌 아시겠어요? 근데 또 너무 주요 딜러한테만 더블유 쓸라다가 더블유 한 이, 삼 초 동안 못 돌려버리면 손해기 때문에 지금 사 점 이 초죠 더블유가. 근데 한 이, 삼 초 동안 못 쓸 것 같다.
반란의 노리는 것.
막 씨씨에 묶여있고 내가 지금 접근할 수 있는 돌진기가 없다. 그러시면은 그냥 앞라인에 더블유 한 턴 돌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적을
더블유 피엠량 보셨죠? 더블유.
감옥 밖에서 참으로 아름답구나.
아무튼 사일러스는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딜량 솔직히 볼 필요도 없는데 구간은 골풀 구간이었고 왜 안 뜨냐. 그리고 제발 이거 클라 좀 고쳐줬으면 좋겠네. 쭈지.